드래곤디.
아침이야 얼른 일어나 이불 개고 잠옷도 정리해. 아침엔 야채도 먹어라. 밥풀은 흘리지 말아라.
밥 먹고 바로 양치해야지. 유치원 갈 시간 다 됐네. 장난감 놀이는 나중에 신발끈은 두 번 묶어라.
동생을 잘 돌봐줘야지. 집에 와서 손은 씻었니? 집에서 뛰면 안 돼요. 잘 시간이야 고자자.
벌써요? 이제 우리 차례!
엄마 아빠 일어나. 아침을 먹어야 힘이 나죠. 벌써 회사 갈 시간 다 됐죠. 안전운전하세요.
화장실에서 얼른 나와요. 술 담배는 정말 싫어요. 허리를 꼿꼿하게 펴세요. 거북이랑 친구인가요?
커피는 하루에 한 잔만 손톱 물어뜯지 말아요. 자기 전에 핸드폰 그만 우리 잘 때 놀지 마세요.
잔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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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너희들을 위한 잔소리.
잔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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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아빠 위한 잔소리.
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. 사실은 알아요. 사랑의 잔소리 사랑해.
근데 난 엄마 아빠 말 안 들을 거지롱.
벨라 너!
<laughs> 우리 또 만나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. 어이야! <laughs> 또 만나. 좋아요, 좋아요.